안녕하세요 여러분, 앙크입니다. 오늘 갖고 온 정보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프리미어 반다이 가면라이더 제로원 디에스 제츠맨 라이저입니다. 가면라이더 제로원 사중에서 휴먼 기어를 해킹해 마디어를 만드는 배틀인데요. 내용 구성물로는 제츠맨 라이저 세트 하나, 도도 마디아 제츠맨 라이저 키 하나, 마모스 마디아 제츠맨 라이저 키 하나라고 합니다. 판매 가격은 칠천칠백 엔, 예약 접수일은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예약 마감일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일 오후 열한 시라고 합니다. 도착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 반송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가면라이더 더블 씨에스엠 더블 드라이버 일 점 오 버전 리매뉴얼 복합판이라고 합니다. 가면라이더 씨에스엠 더블 드라이버 일 점 오 버전 처음 시청이라고 하며 추첨 기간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일 오후 열한 시까지라고 하며 자세한 내용은 시월 십오일에 공개한다고 합니다. 행사장 성에 받으실 분들은 프리미어 반다이에서 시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예약을 접수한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